만약에 국회가 만약에 법률을 마구마구 현행법과 헌법을 위반해서 낼 수 있다면 해당되는 국회의원이 숫자가 많다 할지라도 사법처리 될 수 있습니까? 라는 문제인데요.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해당되는 조항이 현행법을 위반한 것이 뚜렷했을 때 경찰의 조사를 <laughs> 받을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누가 고발을 했을 때 그렇다라는 거죠. 이런 부분을 <laughs> 말씀을 드립니다. 법을 마음대로 제정할 수 있는가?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서 할 수 있는가? 또는 그것이 정당한가 아닌가? 정당했을 때 이제 현행법이 좀 문제가 있다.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개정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개정하는 부분인데 이것이 헌법과 법률에 뚜렷하게 위반하거나 또는 형법 조항이 위반하거나 이런 조항이 있을 텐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언론의 기능을 따라서 법이 이제 제정을 하면 현행 헌법재판소까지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정신건강보험법에 대해서도 헌법과 불합치한다고 결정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악화시켜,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이렇게 악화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뉘앙스의 그런 <clears throat> 정신건강보험법에 개정되어서 이렇게 됐는데요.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합치하다고 법률을 개정하거나 폐기하라고 했을 때 뚜렷하게 해드려야 되겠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안 했을 때 강제조항이 있는가에 이렇게 의문이 좀 드는데요. 해당되는 국회의원들은 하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? <laughs> 이런 부분을 강제조항 조항이 있는 건가요? 이게 사실상 없는 것처럼 보이네요. 완전히 그 헌재 재판을 무시해도 <laughs> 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제 느낌상일까요? 네, 이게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법률을 마구 현행법과 헌법을 위반해서 권력구조에 대한 변경이라든지 국가의 중대한 어떤 사안이다. 이게 사안에 있어서 상당히 국가 안보에 위험이 되거나 그런데 법안도 마구 제출할 수 있을까요? 국회의원들 자신들의 양심에 맡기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언론에서 이것을 적극적으로 떠들어주거나 아니면 그것을 법을 제정하고 뭐 헌법재판소 판결 때까지는 살아있는 법이 <laughs> 되는데요. 그럼 마구 위법한 법이 마구 100개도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. 1000개도 만들어질 수 있고 견제장치가 전혀 없다라는 점에서 이게 문제가 좀 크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네. 법률을 제정할 때 아무 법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닐 텐데요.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제기합니다. 이게 견제장치가 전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탄핵 관련해서 국가의 권력이 저렇게까지 국회에 의해서 이렇게 행정권한이 이렇게 무력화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뭐 뚜렷하게 뭐 이렇게 탄핵돼야 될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<laughs> 마구 그냥 국회 국무총리가 됐든 장관이 됐든 그냥 다 탄핵을 해버리면 이거 진짜 삼권분립의 중대한 문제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게 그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만약에 국무총리다. 뒤에 이어서 국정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대통령을 권한을 대행을 했을 때 그것을 다시 한번 탄핵 요건인 3분의 2를 넘겨야 되는 조항을 신설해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. 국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가 없어요. 국회가 요구하는 대로 안 하면 곧바로 탄핵인데 누구든 겁먹지 않을 수가 없겠죠. 아, 이거 봐라. 이거 많이 삼권분립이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뉴스를 보면서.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이건 전혀 견제장치가 없구나, 국회에 대해서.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잘못된 법을 마구 양산했을 때 이게 법적인 책임은 없는 건가요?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에 대한 견제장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네네.